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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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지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방송에 이만희 같은 존재 우리 총회장님께서 미션을 주셨습니다. 관광지 독점 시 30만원 미션이 1차로 일단 걸렸습니다. 예, 다른 건 아예 없고요. 그리고 아이템 안 끼고 노주사위, 그러니까 뭐 이렇게 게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이템 싹 빼고 하지마! 와, 오케이. 잠깐만요. 추가로 미션이 나왔습니다. 뭐냐면은 라인 독점 할 때마다 10만원, 그 다음에 라인 3개 먹으면 이기는 거 5만원, 트리플 독점이라고 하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자, 일단 독도 먹으면 되는데 독도 경포대 하와이 딱 먹을게요.
3.
내 땅 사시고.
My turn. 8.
3개, 3개. 아씨, 내가 봤을 때 딱 봐도 마드리드 먹을 것 같아. 아이 씨.
My turn. 더블 6.
아, 왜 하필이면 또 오사카야.
My turn.
아니, 카드 16짜리잖아. 얘 뭐야. 반칙이지.
더블 10. Yes!
그렇지. 파산각이야, 파산각이야.
도시를 인수당했. 8.
리스본
아.
인수 때리고요.
도시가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예. 런던
더블 2. 아이고. My turn. 5.
세계여행.
더블 8.
와, 이 새끼 다 처먹네. 야, 이거 서울 먹히면 끝난다. 뉴욕 내가 뺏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My turn. 9.
뉴욕! 아씨.
미션 성공. 6.
그렇지, 좋았고. 나는 카드 써서 나올게요. 딴딴따라란.
6.
아니 뭐해? 아니 무슨 기부왕이야 얘는. 와, 좆됐다.
My turn.
넘어가자.
더블 6.
제발! 제발 로마 먹자! 로마 먹자! 로마 먹자! 로마만 먹으면 돼.
9.
로마 먹자! 로마 먹자! 로마만 먹으면 돼.
10.
아! 씨!
9.
아이템이 없는데요?
4.
아이씨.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My turn. 9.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8
아, 뭐야, 이게 가짜지차님이에요? 닉네임 똑같이 지셨네요. 아, 고의적으로 트롤은 하지 마세요.
9
아, 진짜 너무하시네. 그렇지, 동양 믿고 있었다고!
더블 10.
그렇지.
My turn.
하나님 꼼짝마!
7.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포항 마젠타님 사는 곳이죠.
My turn.
턱!
더블 8.
그렇지. 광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My turn.
턱!
3.
그렇지. 부산 먹어요. 아주 좋아요. 운빨 좀 되네요 이번에. 그렇지. 서울 먹읍시다. 서울. 아니다. 여수 아니면 서울 먹어요. 여수 아니면 서울. 자, 목포 가자.
My turn.
목포 딴딴따라란.
11.
아, 씨발. 그러자. 내 땅입니다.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인수하고 3개 지으면 내가 일단 랜드마크 지으면 돼. 돈 없죠? 돈 없죠?
6
자, 큰 그림 시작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0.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갑니다. 강릉 갑니다. 큰 그림 그립니다.
아이고,
인수, 랜드마크, 안전자산 들어가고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랜드마크 건설.
네, 여기부터 이제 헬 게이트 시작이에요. 여기 가면서 싹 먹으면 됩니다.
7.
그러지. 북한산 좋아요.
좋아.
역시 누구 시청자 아니랄까봐 북한산 존나 좋아하네요.
독점 통행료 2배.
잠깐만, 좀 위험한데?
My turn.
아니다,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데.
6
대전 좋고요. 다 지어주고요.
5.
와, 목포 가는 거 봐. 아, 존나 이 캐릭터 개씹사기네.
랜드마크 건설.
한 번도 안 걸려.
5
그렇지. 이거 어디 가야 되냐 근데 이거.
8.
자, 지금 일단은 트리플 독점 1회죠. 왜 덕돌아?
여보세요?
왜?
오빠, 나 어때?
조까. 그렇지! 인수할 돈 없다. 아, 씨, 그렇지가 아니라. 아, 씨, 기분별 때문에 부정 샀어, 씨. 아, 기분별 때문에 부정 샀어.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그렇지!
고맙습니다.
더블 12 7
강제 매각. 자, 어디 하냐? 광주. 잠깐만. 청주? 1, 2, 3. 가보자. 청주 한번 가보자.
더블 6
따.
그렇지!
쌈 싸먹기 자빠졌대.
매각, 매각.
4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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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8
그렇지! 자, 좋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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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자, 여기서 어렵지 않아요.
9
어렵지 않게. 자, 여기 먹고 전주 먹어야 되는데, 전주. 자,
9
그렇지!
My turn.
파산! 6.
4
아씨. 일단 한 바퀴 쭉 돌아야 돼.
10
그렇지. 서울. 서울 땅값 인상하고. 와, 서울 512만원이야.
7 6
아, 지금 관광지가 의미가 없어.
My turn.
지금은 의미가 없고 쭉 가서 경주 지어주고 설악산이랑 청주 먹으면 베스트인데, 아, 둘이 붙어있네.
7
뭐 하나 버려야 되는데.
10 됐어요. 9
아, 씨발. 야, 트리플의 라인 독점이잖아. 씨발, 이거만 먹으면 돼. 이거만 먹으면 두 배야, 씨발.
11. 아싸!
아!